귀한 필요하기도 했고 추억하면서 다 몸이 녹으면서 이제는 막 정신, 정신이 가물가물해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앉아서 굉장히 실제로 여러분들이
깜빡 잠들었더니 머리가 다 헝클어졌어요. 오늘은 중등부 수련회거든요. 그래서 중등부 애들 보조교사 선생님으로 따라왔어요. 짠! 짠! 자, 게임하는 거 보러 갑시다.
네, 할게요.
영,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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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지금 차고 있는 것만 차고 있거나 차고 있거나 손에 들고 있는 것만 따지겠습니다. 자, 없는 사람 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이제 다 같이 방석 좀 밀어놓고 다 같이 찬양, 일어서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잎이 없어도 푸른 없어도 난 여호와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 다시 한번 무화과 나무 잎이 무화과 아멘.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이야 우리 자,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난 여호와로. 하나, 둘, 셋, 넷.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다시 한번 난 여호와로. 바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 한 번 더 난 여호와로. 셋, 넷. 자, 한 번 더 난 여호와로. 자, 여러분 목소리만 해봅시다. 난 여호와로. 하나, 둘, 셋, 넷. 아멘. 더 크게 난 여호와로. 여호와로 하고 마지막 난 여호와. 우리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난 여호와로 나 구원의 하나님을 난 여호와로
지금 시간은 한 시 오십이 분.
나 딱 두 시에 자러 가야겠다. 또 찍는 거야?
네. 선생님들은 밥 먹고 애들은 놀고 신나게 노는 중입니다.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보여줄까요? 잠깐만. 여러분의 넘치는 사랑으로 이거 아니,
그게 안 올라와요.
아니야, 봐봐. 넘, 넘치는 사랑으로 조회수가
와우.
삼천사백칠.
와우. 밥, 밥.
와우. 와우. 쩔었다.
다 교회 사람들.
그렇지, 다 교회 사람들. 교회 사람 혹은 제 공동체들. 음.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것도 나와.
아니, 화장 왜 해?
육십 분 동안 내 걸 여덟 명이나 봤네?
와.
많이 봤네. 진짜 많이 봤, 진짜 많이 봤어. 한 시간 내에 여덟 명이나 내 걸 본 거야. 많이 봤다.
행복해 보인다.
<laughs> 진짜 많이 봤다. 근데 이게 쩐다.
어쩌려고 그러냐, 진짜 알겠네, 하늘.
쩐다. 진짜 많이 봤다. 나 진짜 많이 봤어.
너 수익 창출되면 어떡해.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여덟 명 감격스럽습니다. 그럼 저부터 먹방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챌린지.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laughs> 해주고 뭐 먼, 먼저 한 먼저 한 입 하시고.
손을 이렇게 해주고. 야, 연주쌤 먹방 한번 찍어.
음.
연주쌤 먹방. 대표 미녀.
자, 다음 하시겠습니다. 누가 하실래요?
나도 오렌지 하려고 그랬다. 아, 이런.
전도사님의 먹방.
어, 보여줘야 내려만 봐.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중등부 수련회도 마무리. <laughs>
웃어주지 마. 웃긴 줄 알잖아.
안녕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몇 번 인사를 한 번 해.
내가 편집할 건데 왜 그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해.